왕클 세종님 서버에 왕클 세종님이 지금 생방하고 계시길래 왕클 세종님 서버에 들어가려고 대기를 타고 있었는데 다섯 번째 때 카메라를 켰는데 드디어 벌써 들어왔습니다. 이십 초 만에 다섯 명이 줄다니. 음, 왕클 세종님이 왕클 세종님을 찾아라. 여기 있다. 친추 보내고 왕클 세종님 방종? 들어오자마자 방종? 어, 저기 가신다. 왕클 세종님을 따라잡아라. 와! 왕클 세종님이 교차로를 하자고 하시고 오토를 꺼서 나의 진짜 실력을 보여드려야겠구만. 히히히. 왕클님 팬이에요. 같은 팀이라니. 왕클 세종님 팬이에요. 생방을 보다가 왔어요. 뜨르뜨 뜨르뜨. 어? 어, 어라라? 왕클님도 같이 죽었다. 히히. 안 되겠어. 장난 안 치고 진짜로 제대로 해야겠다. 아, 상대 너무 잘해. 세종님 죽었구나. 딱 들어오니까 대결. 스나를 말고 딴 걸 들어야 되나? 유스.
이거다. 왕클님 제일 먼저 죽다니. 어? 나 혼자 남았노? 씨, 뭐야, 어디야? 아, 내가 돌격을 너무 못 쓴다. 아, 상대가 너무 잘해요. 카타나 뭐야? 와, 세종님 화이팅! 왕클 세종. 예헤이. 오토스나를 켜야겠다. 어쩔 수 없어. 어, 무기를 못 바꿨다. 세종님 죄송해요. 스나 못 쓰, 오토스나를 못 써요. 제가 무기를 못 바꿨어요. 상대가 저기 있다. 아, 모바라서 그런지 좀 내가 원래 못하는 건가? 안 돼. 와, 세종님 너무 잘한다. 와.
이거 이길 수 있어. 화이팅이야. 우리 팀 화이팅. 아, 까비. 상대가 너무 잘해요. 세종님 일로 가보자. 에헤이. 세종님. 세종님. 관전해야지. 와, 이게 맞는다고? 선생님들 승리가 뭐야? 세종님이 한 대 맞고 시작했고, 저 사람 아직 안 맞았고. 와, 세종님 컨트롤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 내가 못하는 건가? 저 사람 이제 피가 이 정도밖에 안 남았지만 medikit 쌌지만 다시 금방 꼈고, 저 사람이 죽었다. 선생님 등 승리. 새총 빼고 다 스킨이시네. 세종님 무기를 바꾸시에요. 세종님이 친추를 거절하셨을 것 같은데 요청 보냄 있네. 거절이다 딱 보면. 따단단단단단. 어, 친추 잘못 걸었는데 받으셨네.
해보기. 음, 음. 이거는 뭐지? 세종님이 만든 건가, 직접? 툰툰툰툰툰툰툰. 자, 현재 상황은 이렇습니다. 아, 오디오 너무 못 채우는데. 다음 영상에서 음, 세종님과 셀카를 찍어야겠다. 뭐야? 어, 우, 렉걸. 뭐야? 세종님 왜 이렇게 잘 도망가? 세종님 어디 계셨어? 자, 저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히 가세요!